프라하의 아침이고요. 오늘은 저에게 상당히 이 뜻깊은 날이 될 것 같아요. 오늘 드디어 제가 Festka를 만나러 갑니다. 특별히 주문한 자전거를 제가 처음 보는 날이고요. 저에게는 특별한 의미가 있는 자전거이기 때문에 설레입니다. 너무 고맙게도 Festka 측에서 factory tour를 비롯해서 많은 점을 신경 써준다고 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프라하에서 아니, 마이클이 직접 저를 데리러 나왔습니다. <laughs> 아, 너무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uh, riding me to the uh, Festka.
That's okay. Yeah, let's go.
Okay. Okay, thank you. 예, 여기는 체코 다운타운의 아주 살짝 한가한 동네고요. 여기 바로 Festka의 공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Hey.
아, Festka owner, founder 마이클이고. Say hello to my Korean subscribers.
Hey.
<laughs> Okay.
Hello. Hello to everyone.
Okay.
So thank you to coming and welcome to the Festka.
Okay.
And there is also they make a straight that you uh, we try in the oven. Uh,
What is this place? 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place.
아우. 옆으로 지금 제작 중인 프레임들이 걸려 있네요. 여긴 다 완성돼서 이제 주인을 기다리고 있는 완성차들도 좀 있고요. 자, 여기 이제 알앤디 작업을 통해서 각종 이런 와이어들, 이 코일들, 이 전선으로 여러 가지 자료를 수집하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이용하는 원사입니다. 각 parts들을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완성되고 있는 프레임들이고요. 음, 전 세계로 이송될 주인을 기다리고 있는 프레임들입니다. 네, 음, 자전거를 세척 중에 있네요. 네. 공장이라기보다는 진짜 공방, 네, 공방 느낌이 물씬 나는. 자, 여기가 이제 원통형으로 제작된 parts들이고요. 이 안쪽이 이제 <laughs> 거의 비밀리에 찍고 있는 거 아닙니다. 다 허락받았습니다. 야, 완전히 공방이죠? 그런 느낌이 납니다. 아주 인상적입니다. 아, 내 프레임은 어디 있는 걸까? 다 완성됐다고 그러는데.
제 자전거를 만나볼 시간입니다. 이놈입니다. 아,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 Festka. 이게 저와 제 아내의 이니셜이고요. 이건 저희 어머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로고입니다. 야, 정말 제가 예상한 걸 모든 걸 뛰어넘는, 아, 정말 감격스러운 순간입니다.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Memento mori. 야, 이거 정말 제, 저한테 정말 중요한 의미인데요. 아, 이 프로젝트를 위해서 몇 달을 고생을 했는데 정말 Festka에도 고맙고 랩 삼공육 식구들한테도 고맙고, 아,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빨리 타고 싶네요. Thank you for everything, Michael and Festka crew.
No, you're welcome. No.
Okay, thank you.
It was our pleasure.
<laughs> I'm so touched.
Thank you to become to be part of our family.
Okay. <laughs> Two thumbs up. Thank you.
Yeah, thank you too.
Wow. Thank you for serving me a, a coffee.
Thank you for the gift.
<laughs> Okay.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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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coffee is, uh, it's, it's, it's the best.
All right. Which way?
So you go down and then turn right, so follow me.
Go? Go there? All right. 야, 이 cobblestone이 장난 아닌데? 어, 이 스펙터. 제가 지금 타고 있는 모델은 스펙터인데, 와, 이 반응이 정말 좋네. Wow, it feels wonderful. I mean, yeah, very smooth.
Yeah, good for you? Okay, cool. Um,
허, 이 진짜 좋네. 오, 충격도 많이 잡아주는 것 같고. 아, 이 확실히 이 cobblestone 길은 제 팔리보다는 조금 힘드네. 타이어 clearance도 그렇고, 이 진동을 많이 잡아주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게 워낙에 stiff하고 강성이 있는 와다다다다다다 어, 프레임이니까. 오, 여기서는 쉽지 않은데? It's like Paris Roubaix. 어? <laughs>
enough cobblestones for today.
아, that's good. That's good news. 이제 끝났대요, cobblestone. <laughs> 이런저런 명소들을 설명해주고 있어요. 야, 야, 이게 쉽지가 않네. 강변 라이딩 정말 최고입니다. 계속 마이클이 재밌는 얘기 많이 해주고 있어요.
You can really feel it.
오케이.
And
Wow. 여기 자전거 길 좋은데요? Okay, this is a bike lane, right?
this is a bike lane I will follow.
Okay, very, yeah, looks safe.
Um, it goes like, hey, hi!
Hi, Michael! <laughs>
Hey,
Festka feels great! <laughs> 진짜 멋진 시간인데? 체코에서 프라하에서 이렇게 멋진 라이딩을 하다니. 야, 이 길 봐. 그리고 완전히 관광 가이드야, 관광 가이드. 어? 너무 설명을 잘해줘가지고 그저 고마울 따름입니다. 아, 이 자전거도 너무 좋고, 와, 최고입니다. 하하, 정말 잘 타네. 아, 정말 내 페스카가 정말 기대됩니다. 아, 페스카 스펙터 great great.
we are going to the left.
Yeah.
Left. Uh, Colnago, for example. Um, he reached the
This is beautiful. Wow. 자전거에 대해서 그냥 무궁무진한 얘기를 나누고 가는데, wow.
place where the king was uh, living.
아하. Living, oh, yeah.
Yeah, it was in basically the, the, the center of the Prague. Then they decide to Prague, and they moved the castle over there.
아, 오케이. 살짝 uphill. 야, 십일 퍼센트인데? 댄싱 치고 있는 마이클. 그 뒤를 따르는 나. 그래도 uphill은 있어야지. 타는 맛이 나지. 야, 재밌네 오늘 완전히. 아, 아, 클라이밍의 연속입니다. 들바는 뭐 city 라이딩에서는 필수 중에 하나니까. 다시 페스카로 왔습니다. <laughs> 난 여기가 어딘지 몰랐네. 오케이. 우리의 목적지 페스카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페스카의 마이클이 점심을 또 대접한다고 해서 어, 식당에 왔습니다. 체코의 프라하의 식당이고요. 오케이, 재밌겠네. 여기?
Be here or we can go over there.
예?
What do you?
Over here?
Yeah.
오케이. 여기 앉겠습니다. 아, 이제 또 디저트까지 사주시네. 오늘 완전히 full 서비스입니다. 그램.
와, 지금까지 정말 잊지 못할 Festka 투어를 했습니다. 아, 정말 여기 founder 마이클이 아, 정말 설명도 잘해주고 라이딩도 정말 재밌게 잘했습니다. 정말 재밌는 얘기 많이 나누면서 아, 더군다나 점심을 정말 맛있는 점심을 <laughs> 대접해줬는데 디저트까지 제대로 찍지도 못했어요. 하도 많은 얘기를 나누느라고. 아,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는 정말 즐거운 하루를 보냈습니다. 아, 이 Festka. 와우. 제 Festka도 구경을 했고요. 아까 탔던 이 Festka 스펙터를 또 아, 고맙게도 빌려줘서 이번 프라하 여행은 이 Festka를 타고 여행할 수 있겠습니다. 아, 정말 꿈만 같습니다. <laughs> 자, 이제 조심해서 가자. 음. 야, 정말 인상적인 프라하의 Festka입니다.